네. 어떻게 이 가격이 나올 수 있을까? 십팔 개월분.
안녕하세요. 닥터린 모델 배우 송중기입니다. 건강이 무엇보다 중요한 요즘 혈행 관리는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? 그리고 다 똑같아 보이는 오메가쓰리 차이는 어디서 올까요? 오메가쓰리의 차이는 바로 추출 온도에 있습니다. 고온이 아닌 오십 도 저온 추출로 원료의 손상을 최소화한 닥터린 초임계 알티지 오메가쓰리. 혈행 건강, 이제는 닥터린 초임계 알티지 오메가쓰리로 빈틈없이 관리하세요. 지금까지 닥터린 모델 배우 송중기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
자, 송중기의 이유 있는 선택, 이제는 꼭 한번 확인해 주십시오. 먹어야지. 먹는 방법밖에 없잖아요.
그쵸. 네.
근데 우리가 어, 이제 먹어야 된다면 우리 몸을 위해서 먹는 거라면 잘 좋은 상품을 고를 수 있는 눈이 필요한 거죠.
네.
불포화 지방산으로 그득한 걸 드시겠어요?
음?
굽는 기름이 포함된 초임계 방식. 고온으로 추출하는 게 아니라 저온.